올릭스 주주님들, 아, 오늘 정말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현재 가격 조정으로 인해 과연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반등은 과연 어디서 나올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이런 걱정과 고민들 해소시켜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올릭스가 다시 한 번 더 이 신고가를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댓글창이 열려있는 만큼 올릭스 신고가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지금부터 이 올릭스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올릭스의 추가 조정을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조정이 왔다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조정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올릭스 주주님들과 끝까지 함께할 예정이고, 거래량이 터진 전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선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추세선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을 수 있고, 세력들의 매도 흐름을 봤을 때 하방 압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정말 제 계좌고 가족이다 생각을 해서 추가적인 조정과 그리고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었죠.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 올릭스에 제가 그린 이 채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서 이어져 오고 있는 추세선과 그리고 하단에서 이어져 오는 추세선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채널 안에서 주가의 변동성이 있었지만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이 매물대 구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이 매물대는 이 구간인데요. 이 구간대가 약 사만 천오백 원 구간으로 여기서 반등의 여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체크할 예정이에요. 이 구간의 매물대가 좀 중요한 이유가 보시는 것과 같이 삼 연상과 함께 거래량이 강하게 터져주면서 순매수세가 들어온 흔적과 최근에도 여기서 아래꼬리 달면서 지속적인 지지가 나와줬기 때문에 사만 천오백 원의 가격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봉으로 봤을 때도 현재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십일선에 관한 어제 같은 경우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나와줬지만 현재 흐름을 봤을 때 여기에 대한 지지 여부가 깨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이렇게 아래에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그쵸? 아래에서 마감이 됐기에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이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의 매물대 흐름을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 이 올릭스로 수익 볼 수 있는 흐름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할 예정이고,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대에서 만약에 지지가 나오지 못하게 된다, 하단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백이십일선과 이 구간의 매물대도 좀 체크해 볼 수는 있지만, 이 주가라는 건 정말 우리가 한 치 앞도 모릅니다. 갑작스러운 변동성으로 인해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는 거고 그 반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장중에 메시지를 드리고 있기에 우리가 더 빠른 연락을 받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어제 이 로레알의 호재에도 끝없는 하방 압력에 있어 조정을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로레알에 관한 이슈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올릭스가 하반기에 주목될 이슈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목될 이슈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 세력들은 이슈를 미리 알고 매집을 합니다. 여러분들 뉴스를 보면 갑작스러운 뉴스에 이 주가가 폭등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세력들은 어떻게 하냐? 서서히 물량을 떠넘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흐름들을 포착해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 줘야 되는데, 올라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재료를 함께 아셔야 되는 겁니다. 우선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월 십육일에 좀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요. 유월 십육일에는 이제 바이오 유에스에이가 열리는데, 이 라스베가스에서 굉장히 큰 규모로 열리고 이번 국내 기업들이 영향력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의 트렌드가 있어요. 이 올해 바이오의 트렌드는 알엔에이, 비만, 에이디씨 딱 세 종류가 있는데, 이 올릭스가 이 알엔에이에서 정점을 쓰고 있는 만큼 어떻다? 추가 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최근에 로레알과 공동개발 계약건을 진행을 했고, 또 미국의 이 빅파마인 일라이릴리와 계약을 체결한 만큼 저는 올릭스의 추가 기술 계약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 하반기에 주목될 이슈가 정말 많기에 우리가 끝까지 올릭스를 함께 보셔야 되는 거고, 우선 일 분기에 기술 이전한 이 일라이릴리의 계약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메시 치료제 관련해서 기술 이전 계약을 했는데, 여기에 대한 일상 데이터가 올해 이 분기에서 삼 분기쯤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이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일라이릴리의 추가 milestone을 받게 될 시 한 번 더 주가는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현재 새로운 신약을 준비하고 있는 이 경쟁사의 노보노디스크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노보노디스크 또한 삼 분기에 임상 일상 데이터가 공개가 돼요. 여기서 노보노디스크보다 효능 자체가 좋게 나올 시 올릭스의 추가 상승을 우리는 어떻다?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일라이릴리와 이 phase two 임상 이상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milestone을 또 추가적으로 수령을 받을 수 있고, 현재 일라이릴리가 이 비만 치료제에서 더 나아가 메시 치료제 적응증 확대 등에 있어 이 알엔에이의 기술력이 한 번 더 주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 올릭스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올릭스도 이번 일라이릴리와 계약을 통해 추가적인 이 빅파마와 계약을 추진할 계획이 있고, 우선 이 탈모 치료제는 임상 이 에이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 여기 결과에 따라 공동개발이 아닌 라이선스 아웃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으며, 향후 화장품 원재료를 공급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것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확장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제가 이 올릭스를 지구 끝까지 분석할 예정이며, 로레알에 관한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고 있지만 이 올릭스는 투트랙 전략으로 힘을 쓸 것으로 발휘하고 있기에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우선 리스크를 좀 피하고 싶어요. 이 올릭스의 대차잔고 거래와 그리고 공매도 추이를 보면 이 공매도도 금일 큰 폭으로 늘어났다라는 것과 대차잔고의 물량도 한 번에 쌓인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 공매도와 대차잔고가 쌓인다고 해서 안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추가적인 주가 반등이 나오게 될 시 쇼커버로 인해서 더 강한 상승을 나타내 줄 수 있지만 이 외국인과 기관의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우리는 약간의 리스크를 감내를 하고 이 올릭스가 아니더라도 다음 시장 주도주가 될 이런 테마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이 기회를 만들어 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순차적으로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유월 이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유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피지알 정식 개시 소식에 구 퍼센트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최근에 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코스피 삼천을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서서히 쌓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이 구독자분들은 현재 현금 비중을 챙겨놓고 다가올 조정을 대비하고 있죠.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포모라는 현상을 좀 느꼈을 것 같아요. 포모라는 것은 우리가 소외되거나 유행에 뒤처지는 것에 대한 이 불안감을 느끼는 심리현상을 뜻하는데요. 주변이나 이 뉴스에서 국내 증시의 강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버는 걸 보고 바로 어제 매수를 했거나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내가 이 매수한 종목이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답답함이 커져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세력들이 던지는 물량에 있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고점에 물리게 되고 끝없는 조정에 지속적으로 버텨보지만 결국엔 손절을 하면서 우리가 파는 물량을 다시 세력들이 서서히 모으고 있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고 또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세력들이 팔 때 함께 팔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수를 할 때 우리가 함께 이렇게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 또 이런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증시 상황이나 또 뉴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전략을 잘 짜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제 이름 그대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고 있고, 현재 국내 증시 흐름을 봤을 때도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세를 나타내 줬지만 현재 감매수권에 있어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매도 신호를 보냈고, 제가 최근에도 올린 영상들을 보면 바로 어제죠. 단기 조정을 조심하셔라. 현재 증시가 감매수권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조심하시고 지속적인 전쟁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악재가 강하게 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속적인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조정에서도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펌핑시키는 종목을 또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할 계획인데, 바로 하루 전에도 말씀드린 이 와이제이 링크를 보시면 저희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을 했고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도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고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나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세력들이 팔 때 같이 함께 매도를 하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서서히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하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여기에 대한 브리핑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에게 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이나 다음 시장 주도주가 어떤 종목들이 될지 여러분들에게 미리 분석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버시고 저 또한 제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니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조정에 있어 우리가 다음에 어떤 주도주를 준비해야 될지 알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종목이나 아니면 보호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